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의 다섯 번째 애플 스토어 애플 강남이 오픈되는 날입니다. 과연 오픈 현장의 모습은 어떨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아주 이른 시간에 오픈 전에 한 시간도 전에 여기 도착했는데 그때부터 벌써 줄을 서 계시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인트로를 조금 나중에 찍고 있는데 아, 안에 분위기는 사실은 클럽이에요. 여기는 스토어가 아니고 거의 클럽 같은 느낌이고 지금 디제잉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클럽 같은 분위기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애플 스토어가 오픈되는 현장의 모습은 어떤지 지금부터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토어가 오픈될 때 항상 저희가 느낄 수 있는 건 바로 이런 환영이죠. 이렇게 오늘도 열띤 환영을 받으면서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하셨고요. 그리고 입장을 하신 분들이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예약하신 분들만 입장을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입장을 하면서 환영을 받고 또 기념품도 받고 계신 걸 볼 수가 있네요. 네, 제가 지금 애플 강남 스토어 안에 들어왔는데요. 와, 정말 제가 그간 가본 애플 스토어 중 오픈일 중에 아마 가로수길 다음으로 열띤 분위기가 아니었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하고 있으십니다. 들어오신 분들이 이렇게 애플 디바이스를 체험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고요. 오늘 일 호로 오신 분은
아, 처음 사용한 제품은 아직까지 쓰고 있는 이 아이폰이고요.
네.
아이폰을 써보고 너무 좋아서 이제 아이패드도 사고 맥북도 사고 다 줄줄이 해가지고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느낌?
아, 진짜요?
예.
네.
대학 합격했을 때랑 비슷, 비슷한 느낌? 예.
애플 스토어에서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되면 이렇게 축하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 네, 오늘 애플 강남의 일 호 구매자분이 방금 축하를 받으셨습니다.
아이폰 십삼 미니랑 프로 십이 점 구 인치랑 에어팟 프로 쓰고 있습니다.
네. 지금 와, 이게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천천히 돌아가면서 구독자분들도 만나보고 그러면서 그 촬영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스토어에 오시면 이렇게 다 가져오신 분은 있죠. 진짜 애플에 그 애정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뉴진스의 오엠지를 이렇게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오늘 첫 번째 그 세션이 지금 여기서 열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에어팟 맥스를 통해서 공간음향을 처음 경험하신 분들은 아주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프로그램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날 열린다고 하니까 꼭 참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방문해 보신 분들은 이렇게 무료로 참여를 하실 수가 있으세요.
아마 스토어 중에서 생일 축하 받을 수 있는 곳은 아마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애플 스토어에서는 애플페이 결제가 되는 것 당연하겠죠. 애플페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토어에 와서 애플페이로 결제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애플 스토어 외벽에 있는 오 개 광고가 이렇게 애플 오 개 광고로 변경된 걸 볼 수가 있네요. 아마도 밤에 보면 더 멋질 것 같은데 아직은 해가 지지는 않았는데요. 지금 해가 지지 않은 상황에서도 이렇게 멋진 오 개 광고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애플 스토어 강남은 정말 위치가 너무 좋아요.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해드린 것처럼 신논현역 오 번 출구에서 나오면 바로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방문하는 애플 스토어, 우리나라 애플 스토어 중에 사람이 가장 많은 애플 스토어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곳에 애플 스토어가 생겼으면 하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애플 강남 애플 스토어가 오픈되는 날 방문해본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와, 지금 오픈한 지 꽤 시간이 지났는데도 진짜 열기가 뜨거운 그런 현장이었는데요. 어떤 모습이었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방문하는 그런 애플 스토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